괜찮아요. 죽어도 돼요, 살인마. 자, 안 그래도 정비소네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맵이죠. 안 그래도 정비소인데 3창인지 아닌지 봅시다. 아이고.
박준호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네, 박준호님 후원 감사합니다.
응삼이 형 화이팅!
파이팅 감사 감사. 자, 개꿀이죠, 이거. 무한 3단계인데 개꿀이지. 쭉 흡혈합니다. 쭉 흡혈해요. 나이스. 개꿀. 많이 쉬었죠? 적당히 하고 다시 절로 갑시다. 오케이, 흡혈 완료. 그리고 다시 절로 갑시다. 안 하는 것 같은데 무한 3단계는 무조건 3단계 완성시키는 게 먼저예요. Whisper 켜진 거 보면은 이거 돌리고 있겠네요. 아까 그 팩맨이겠죠? 아, 나랑 엇갈렸네. 루인은 그냥 줘도 돼요. 일단은 3단계가 먼저입니다. 가자. 루인은 그냥 줄게요. 어쩔 수 없습니다. 루인보다는 빨리 사람 줄이는 게 더 중요해요. 뭐하지라 뭐하노 이 새끼 이거. 아, 이 마우스 감도가 낮아가지고 backstep을 확확 못하네. 뒤지고. 자, 창틀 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창틀 넘는 거 속도 한번 보세요. 와, 미친 씨발. 와, 인성전 이거 뭐 개박살나는데? 야, 이거 말도 안 돼. 야, 이거를 이렇게 하면 어떡해. 무한 3단계가 너무 좋아지는데? 와, 이거 애들 감당이 되나? Whisper가 안 켜지는데 맵은 잘 떴네요. 지금 패치되고 나서 맵이 엄청 잘 뜨는 것 같아, 느낌상. 아, 아니구나. 아까 톡구할 때 맵 별로 안 좋았구나. 이쯤에 있을 텐데. 꺼졌네요, Whisper. 그냥 이제 갑시다, 절로. 저 가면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뭐지 이거? 자, 불안한 존재죠. 지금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게 불안한 존재입니다. 아까 얘가 김풍이거든요. 김풍이 후레쉬 들고 있으니까 일부러 뒤로 돌았어요.
3단계를 쌓았던 전제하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이게 이제 3픽일 텐데, 예. 얘를 한번 걸었었죠. 앞에 겁시다. 이렇게 하고 4픽 그룹 살릴 거예요. 그럼 4픽 잡으러 가면 됩니다. 예. 4픽 잡으러 가면 돼. 얘는 이제 걸면 두 번인데 한 방이기 때문에 존나 빨라요. 자, 아이고, 그거 있었네. 갑시다. 이거 걸면 마무리죠. 창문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 지금 장난치면 안돼. 나이스. 때리면서 일부러 판자 뺐어요. 판자가 많기 때문에 얘 어차피 시체잖아. 하나라도 빼놔야 된다고. 자, 시계 너프된 게 체감이 되네요. 이 밑에 있는 바가 엄청 빨리 떨어져요. 아, 그래도 발전기는 빠르다. 여전히. 이제 살인마로서 요구되는 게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느낌상. 창문을 넘는 게 엄청 빠르긴 빨라요. 정말. 시계는 냅둬야 돼. 맞아. 발전기 돌리는 맞아. 시계는 냅둬야 돼. 시계를 왜 건들지 모르겠어요. 한 개 남았다. 이거는 발전기 지키는 식으로 할게요. 이거. 예, 발전기 지키는 식으로 하면은 가능합니다. 2픽 3픽이 지금 치료를 안 했는데 Whisper 켜지지 않고 이만큼 가서 Whisper 안 켜지면은 이쪽으로 먼저 가야겠죠. 포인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Whisper 켜지면은 아마 이쯤일 거예요. 일로 들어갑시다. 지금 방금 꺼졌는데 일로 다시 붙어볼게요. 아, 잘못했다. 아, 시계는 건들면 안 됐어. 지속시간 20초에서 15초는 정도는 괜찮은데 그거 40초에서 20초라면 너프한 거는 너무 커요. 아이고 아이고, 뭐 넘어가네.
이거는 저는 스트라이크 안 맞을 겁니다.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안 넘겠죠 이거? 예. 찍읍시다. 지금 이거 스트라이크 맞으면 안 돼요. 아, 밸런시드 쓰네. 여기 판자 없죠? 예. 됐다. 지금 스트라이크 맞으면 안 돼. 이거 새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사람 있네. 기침 소리가 나던데 여기였나 보네. 이거 걸었으면 두 번이죠 이거. 이거 그리고 걸 때 지금 발전기 지켜야 되잖아요. 발전기 중간에다 겁시다. 여기 세 개 사이에 요게 있죠. 예. 그래서 여기다 걸면은 이 할배도 지키고 나머지 발전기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저거 안 돌렸었는데 지금 돌리네요. 갑시다. 이거 Urban Evasion 때문에 많이 봐야 돼요. 이거 Urban Evasion 때문에 이거 엄청 빠르기 때문에 많이 봐야 됩니다. 발로 까고요. 가자. 여기 있다. 그거 밸런시드 생각하고요. 이거 판자가 저거 잡아갑시다. 아, 아깝다 아깝다. 한번 찔러봤는데. 에, 데드하드 쓰네요. 의미 없. 이거 일단은 그거 빼놓고, 그 다음에 이거 잡아놓고, 시계 빼놓고, 이거는 걸면 죽죠. 나이스 나이스. 발전기가 뭉쳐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죽겠죠. 가고. 아까 이거였나? 아니죠. 창틀을 그렇게 많이 쓸 일은 안 나오네요. 일단은 발전기 돌린지 한번 봅시다. 이거 지금 켜졌으면 이거예요. 지금 켜졌으면 이거라고. 이거 하나 있네요. 일단은 이거 잡기 전에 발전기를 다 돌리면 안 되겠죠. 이거를 아마 여기서 하고 얘가 일로 갈 거예요. 그럼 저기 판자 많잖아요. 일단은 이거 돌리는 거 먼저 잡읍시다. 2픽 먼저 잡고 갑시다. 그게 순서가 맞아요. 이거 먼저 잡고 가자. 쟤를 따라가면은 저기 시간 많이 걸리기 때문에 발전기 못 돌려요.
예, 좀 극혐이었네요. 넘는 건 굉장히 빠르네요. 이거를 잘 응용을 해야 되는데, 예. 일단은 발전기 지키는 걸 먼저 하겠습니다. 빠져서 아까 제가 절로 갔잖아요. 지금 이만큼 빠져서 Whisper가 켜졌다. 지렁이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여기 있다. 근데 이만큼 와서 Whisper 켜졌다. 일로 와봐 이거. 일로 빼봐라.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그래. 존나 빠르죠? 뒤져라 새끼야. 뭐 장난하나 지금. 와, 미쳤는데 이거? 넘는 속도? 너프 안 한다고 이거? 여기. 자, 인성전 한번 돌아봅시다. 한번 해봐. 잘 맞춘다. 돌아봐라. 자, 돌아갈 필요가 없죠? 엄청 빠르니까. 조금 답답한 게 없지 않아 있는데. 네, 끝냅시다. 아, 예, 우리 비트던 눕 헤더님 반갑습니다. 또 오셨네요. 이핑님이 우리 티백이님 방송하신 분일걸? 이핑님?
뭐 1세대 뭐 안 먹힌다, 뭐 backstep 절대 안 먹힌다 하는데 이분도 1000시간 넘었어요. 잘 먹힙니다. 예, 흰죽사발리 안녕히 가세요. 내일 봬요. 얘는 wiggle 안 해요. 예, 보레시까지 아닌 것 같아요. 보레시였으면 진작 샀겠지. 그냥 뭐 노래시 이런 거 들고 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정준하 하겠습니다. 엄청 빠르죠? 넘는 거. 아까 뚝배기 깨는 거 보셨죠? 좋긴 좋네요. 무한 3단계 간접 버프. 예. 그리고 Urban Evasion buff로 토끼 너프, 그리고 해그 간접 너프네요. 해그는 이제 앉아있을 때 덫이 안 터지는데 앉아서 빨리 가고, Urban Evasion 좋습니다.